아, 일하고 있었죠, 지금. 아, 이거 이번에 드디어, 아, 알잖아요, 푸아님은. 우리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나왔습니다. 바로 영업신고증. 짜잔! 이겁니다, 여러분. 이게 뭐냐면은 지금 하고 있던 게 그거예요. 제가 이 영업신고증이 나오면은 여기 안에서 이제 뭐 제가 팔고 싶은 음식들을 웬만한 건 다 팔 수 있다는 거죠. 보시는 것처럼 글자네 PC가 돼 있고요. 보이지 않습니까? 휴게 음식점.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거 나온 거 공개해드리려고 이거 음식 지금 뭐 팔지 고민하고 있었어요. 아이, 이거 뭐 어떤 새끼가 메이플 켜놓은 거야? 잠시 메이플 좀 끄고 잠시만요. 아, 일을 하는데 누가 메이플을 해. 잠깐 혹시 메이플 하시는데 여기 옆에. 아, 다름이 아니고 지금 게임 하시는데 갑자기 사냥하는데 죄송하고, 그 음식 같은 거를 PC방에서 많이 드셔봤어요?
네, 자주.
예, 자주.
자주 먹어요? 그러면은 어떤 음식이 좀 있으면 좋겠어요?
저는 그 사냥하면서 이렇게 한 손으로 먹을 수 있는 떡꼬치 같은 게 되게.
와, 야, 이건 너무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아, 정말 좋아요. 아, 정말 좋은 생각인데, 매창다운 생각 너무 좋아. 아, 진짜 이게 맞아, 원래. 저 그 친구 동생은.
저도 이제 비슷하게 한 손으로 오시는 소토소떡 이런 거.
소떡소떡?
예.
꼬치? 꼬치가 얘기 나왔는데 또 꼬치 나오면 그 재밌을까, 재미없을까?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?
김치볶음밥?
김치볶음밥 말고.
아니면 참치김치볶음밥.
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의견들이 솔직히 다 많은 분들한테 여쭤보고 싶은데 인터뷰가 사실 급하게 들어가는 거라서 좀 죄송할 것 같아서 일단 여기까지 물어보고, 제일 중요한 건 어차피 이게 나왔으니까 주소 아니겠습니까? 제가 여러분들한테 음식을 팔 수 있을 때 주소를 공개하지 않겠습니까? 근데 이미 벌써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던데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은, 네이버 검색해서 왔죠? 거봐, 난 얘기도 아닌데 네이버 검색해서 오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공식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소는 바로 경기도 광주시 포돌 1호 8-1번 4층입니다. 오시면 딱 바로 보실 거예요. 글자네 PC방이. 여기로 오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여기 PC방의 시설들을 사용하실 수 있고요. 편하게 오시고 싶으면 오시는 거죠. PC방인데. 다만 너무 먼 거리는 먼 거리에 올 만큼의 아직 그렇게 세팅은 안 돼 있지만 그래도 혹시나 오시고 싶은 분들 계신다면 이 주소라는 거를 참고하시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계속 피드백 받고 up되는 우리 글자네 PC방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무기고. 야, 이게 여기가 바로 그 베베가 알아요? 베베?
예, 당연히 알죠.
준비됐습니까? 자, 갑니다. 259만 명의 순간 글자네 PC방에서 함께합니다. 자, 같이 누를게요. 3, 2, 1, 250 가자! 뭐 하는 거야? 자, 갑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고! 아, 나 퇴실시켜주세요, 여기. 야, 이걸 3차 도전까지 하네. 나 지금 방송하는 것 같아. 베베 때도 이랬거든. 자, 준비됐습니까? 마지막 도전, 3차 도전 갑니다. 3, 2, 1, 250 가자! 와!
축하드립니다. 중앙대 메이플스토리 동아리 파이팅입니다. 우리 250 여기서 찍어서 고마워요. 아유, 축하합니다. 축하합니다. 아, 에이, 자, 이거 <laughs> 잠깐만, 말을 못. 지금 산책하고 있습니다. 네. 왜 무슨 일이에요?
몰라 물어보시면.